일단은 더. 솔가레오도 나오네.
딱 선문까지인가 보다, 선탄.
미라클 도착.
근데 광고는 그라샤팔이 나오네.
<laughs> 아르세우스 틀어주면 안 되나?
아, 아까 아르세우스 나왔어요, 근데.
아, 나왔어요, 근데?
아니, 애들 먼저
샤비.
아, 철권? 아, 모다피 이거 뽑아야 됩니까?
<laughs> 모다피. 샤비냐, 무장조냐인데.
샤비 뽑으시죠?
샤비?
무장조 있으니까.
아, 하긴 무장조 있으니까. 아, 무장조가 아까 삼성 무장조를 놓친 거구나.
맞아요. 지금 엄청 풀타입 없지 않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풀타임이 조금 없어서. 겟타임.
모다피가 뽑아달라고 소리 지르고 있어.
와, 진짜 이거는 수댕이 있고. 야, 이렇게까지 어필을 하면 데려가는 게 <laughs> 안 돼, 그거.
엄마가.
그거 옐로 카드 하나 드리겠습니다. 놀리면 안 돼. 자, 우렁차게 외쳐봐라, 모다피. <laughs> 샤비. 악비아를 잡고 싶은데? 그러면 샤비, 악비아르, 잠깐만.
라프라스 하나랑 하나는 멘탈 하시죠?
라프라스, 오케이, 오케이.
어? 크라파? 비행 타입이니까?
아, 크라파. 어? 잠깐만.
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시간이 지나갔어. 아, 키오공 일단 괜찮아요? 라프라스랑 같이 써서 악비아르를 먼저 기절을 시키고.
좋은 생각이에요.
인식이 안 돼.
왼쪽에 넣어봐요.
아, 됐네요.
아, 그래요?
오른쪽 버튼 이제 사망한 것 같은데?
오. 아, 귀엽다. 귀여공 귀엽네.
와.
와, 귀여공. 악비아를 이번에 컷 하겠는데. 가라, 라프라스 냉동빔! 35짜리 냉동빔!
아!
<laughs>
아, 맞다. 얼음이 풀한테 효과가 있어.
풀, 샵이 풀이니까.
아빠도
와.
와.
하지만 다음 턴에는 잡을 수 있어.
다음에
풀타입. 풀타입은 땅한테 상성 없나?
뭐라고요?
풀타입은 땅한테 상성이 없나?
풀타입? 2배.
두 배죠.
네.
바위랑 땅이랑.
네. 바위 땅이면 4배.
잘 가? 그렇지. 아, 이게 확실히 이것도 포켓몬이라고 상성을 생각하면서 해야 되네.
오, 하이퍼볼.
하이퍼볼. 하이퍼볼도 처음 보네.
종류별로 다 봤네요.
그만큼 돈을 많이 넣었다는 얘기가 아닐까. <laughs>
밀가루가 쌓인 게 아닐까.
금가루.
어, 독이다, 오케이.
진짜 싫어. 아저씨의 금가루.
줄을 안 치면 안 된대. 자기가 안 치면 안 된대.
얘 안 들어가. 위조 지폐인가? 위조 화폐? 악비아르.
엄마가
오케이, 오케이. 이제 좀 삼성으로 타입별로 뭔가 많이 쌓이긴 했어요.
얘는 땅 타입인가요? 불타입이요?
근데 깨물어 부수기가 기술이에요.
아, 타입.
새로운 포켓몬이 느껴져.
외쳐!
외쳐, 외쳐.
자리에서 엄마가 챙길게. 알겠어. 지훈아! 아니, 윤우야, 엑스트라 배틀인다.
이 무장조 삼성? <laughs> 뭐지? <laughs> 무장조 삼성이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연속 배틀이 내가 앞에 쓰던 파티에 이어서 해야 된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네.
음.
전기 타입이 없는 게 지금 계속
불 타입도 없죠.
불 타입이 없죠. 우와! 우와! 아, 비행이라서 많이 들어갔구나.
강철인데 그냥 이상현 씨가 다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아!
라프라스 지금 저래도 한번 사보시죠.
저리더프. 저리더프 어디 갔지? 저리더프.
아, 얘는 비행 타입이네. 아, 버텼어.
버텼다, 버텼다. 라프라스 노마스를 생각하면 버텼다. 거부감. 거부감. 오케이. 오케이.
이장도 컷?
하나 컷. 하나 컷. 제 이성.
아, 과연?
아, 안 버텨도 지금 하나 더 있으니까 저리더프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미스!
미스? 라프라스는 <laughs> 노마스의 구호에 맞춰 힘껏 피했다.
아, MVP네요.
아, 이거는 700%짜리 냉동빔. 670% 냉동빔. 오케이. 좋아. 무장조 삼성 업글. 무장조 삼성 업글. 성공. 어? 불안한데? <laughs> 불안한데?
어?
아하. 금가루만 남기고.
아니 이거 너무 너무 가혹하다 이 게임. 이렇게 열심히 손이 아프게 쳤는데 지친다 이제 좀. 아, 5성 오늘 보고 갈 수 있을까?
포켓몬 가오레.